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2월 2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책은 여덟번들으면 두번말하라. 와카오 히로유키 지음, 김현영 옮김, 출판사 마음서재입니다. 이 책 속에는 영리한 인생을 사는 50가지 기술이 들어있습니다. 지은이 와카오 히로유키님은 45세 때 중증 급성 간염으로 생사의 기로에 섰다가 기적적으로 회복했습니다. 이때의 경험은 그의 인생 항로를 완전히 바꿔놓았고 그 이후에 미래 디자인 컨설턴트로 인생 2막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저서로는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당신의 엔딩을 디자인하라 등이 있습니다. 이 책은 239쪽의 얇은 책이고요. 처음부터 읽지 않고 필요한 부분부터 찾아서 읽으셔도 되는 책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이동하실 때 읽으시면 좋습니다. 저자는 글을 시작하며 행복은 어쩌면 당신 마음속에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혹시 밖에서만 행복을 찾고 있지는 않나요? 행복은 늘 당신 곁에 있습니다. 1. 당신은 오늘 죽는다. 어느 날 제자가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도계는 노력의 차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제자가 다시 노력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노력하는 사람은 뜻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제자가 다시 뜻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뜻이 있는 사람은 사람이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뜻이 없는 사람은 사람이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진정한 의미에서는 알지 못한다. 이것이 둘의 차이다. 당신은 인생을 마감하는 순간 과연 무엇을 생각할까요? 후회하는 일이 떠오른다면 인생 전체가 괴롭게 느껴질 테지요. 그 순간 맛볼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은 괜찮은 인생이었어 라는 감회가 아닐까요? 그러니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도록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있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2. 오늘은 당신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 인생은 자신이 열중할 수 있는 것을 찾아다니는 여행입니다. 이렇게 여행을 하다가 내가 맞는 길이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을 수 있다면 그처럼 행운이 없습니다.
날마다 똑같은 길만 걷는다면 자신에게 정말로 잘 맞는 길을 찾아낼 수 없습니다. 고정관념을 버리고 얼핏 쓸데없어 보이거나 지금 당장은 필요해 보이지 않는 일에도 도전해봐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도 하겠지만 그런 과정을 되풀이해야 자신에게 잘 맞는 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과정이 올바른 목적지를 찾는 데 귀한 경험이 되어줄 테니까요. 이젠 나이가 많아서 힘들어. 조금만 더 젊었어도 해볼 텐데. 세상에는 이런저런 변명을 내세우며 새로운 일에 도전하기를 일찌감치 포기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내일이 되면 오늘보다 조금 더 늙습니다. 앞으로 남은 긴 인생에서 오늘의 당신이 가장 젊습니다. 무언가를 할 생각이라면 오늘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3. 내일은 영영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당신의 인생은 앞으로 며칠이나 남았을까요? 평균 수명으로 남은 날을 계산해 봅시다. 당신이 만약 20살이라면 앞으로 약 2만 일, 50살이라면 약 10,000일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잠자는 시간처럼 활동하지 않는 시간을 빼야 합니다. 그러면 유효하게 쓸 수 있는 시간은 남은 날의 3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입니다. 당신이 지금 20살이라면 남은 시간은 4천에서 6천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1년 365일을 여기에 대입해보니 실질적으로 10년 정도가 남아있는 셈입니다. 참 짧군요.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면 더 짧아질 수도 있습니다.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지. 타당한 말일까요? 누명을 쓰고 30년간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 합시다. 오랜 세월이 지나고 무죄가 입증되어 간신히 석방되었습니다. 배상금으로 얼마를 받으면 충분할까요? 10억 원? 100억 원? 1000억 원? 돈은 한 번 잃더라도 열심히 노력하면 얼마든지 다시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잃어버린 시간은 무슨 일을 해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것이 시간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50살에 사망했는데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삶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십시오. 높은 곳에 오르고 싶으면 오르십시오. 모든 것은 우리가 마음먹기에 달렸고 우리가 결단하기에 달렸습니다. 물질은 잃어버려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되찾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으니 바로 삶입니다. 인생에 끝이 있음을 인식하고 이를 전제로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나답게 살아야 합니다. 내일이 있다고는 누구도 보증하지 못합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시다.
4. 다른 사람 따위 신경 쓰지 마라. 내 역할과 타인의 역할을 비교하는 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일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나답게 살면 그만입니다. 당신에게는 남이 갖지 못한 당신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5. 모두에게 사랑받으려 애쓰지 마라. 혹시 당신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애쓰며 사는 타입인가요? 이 세상에 100명의 사람이 있다면 100명 다 사고방식과 가치관이 다릅니다. 내 감정보다 남의 감정이 우선시되면 진정한 내 감정이 뒤로 밀려나 남의 안색부터 살피게 됩니다. 그러면 나다운 말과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20%, 이쪽도 저쪽도 아닌 사람이 60%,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20% 정도라고 생각하면 얼추 맞습니다. 남은 결국 남일 뿐입니다. 미움을 받아도 괜찮다고 용기를 내보세요. 당신은 당신답게 열심히 살면 됩니다. 자신을 믿고 정말로 걷고 싶은 길을 꿋꿋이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6. 일단 자기 자신부터 연구하라. 당신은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본 적이 있나요? 손자병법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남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이는 전쟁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잘 살아가려면 자신을 연구해서 자신의 참모습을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싶다면 방법이 있는데요. 자신과 한 발 떨어진 곳에서 또 다른 내가 자기 모습을 바라본다고 상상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렇게 하면 주관적으로 생각할 때는 보이지 않던 자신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9. 당신이 잘하는 분야에 삶의 열쇠가 있다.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툰 일을 개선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자신의 강점을 찾아 집중하십시오. 무능함을 보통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면 일류를 초일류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와서 자신을 크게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잘 될 리가 없습니다. 그보다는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일처리 방식을 향상시키는데 역량을 쏟으십시오. 인간의 탁월함은 하나의 분야 혹은 소수의 분야에서 실현됩니다. 14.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무엇보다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다, 실력 이상의 성과를 내고 싶다라고 애쓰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평상심으로 임하면 지금까지 해온 것을 그대로 내보일 수 있습니다. 망치면 어떻게 하지? 하고 걱정해봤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걱정은 탁 내려놓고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15. 자꾸 뒤돌아보지 마라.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렇게 계속해서 지난 일을 되뇌며 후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되씹어 보았자 역사에 만약은 없습니다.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래를 바꾸면 됩니다. 미래를 바꾸려면 미래로 이어지는 지금의 행동을 바꾸어야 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지난 일에 발목이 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과거는 잊고 현재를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갈까? 이 물음에 대한 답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17. 누구의 것도 아닌 내 인생이다. 당신의 인생은 누구 것인가요? 자식을 위한 것도 아니고 남들을 위한 것도 아닙니다. 당신 인생은 오롯이 당신 자신을 위해 존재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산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녀가 기뻐할까요? 오히려 자신을 위해서 부모가 희생했다는 생각에 마음 아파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없었더라면 하고 자책할지도 모르지요. 당신에게 주어진 인생의 모든 시간을 자식을 위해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가 자신의 인생을 소중히 여겨야 자식도 자기 인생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당신이 달라지면 주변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인생이 빛나면 주변 사람들의 인생도 근사해집니다. 19. 인생의 설계도를 그려라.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빠른 선택이 필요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 순간에 망설여봤자 답은 보이지 않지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가 없듯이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갈피를 잡지 못하다가 귀한 기회를 놓치기도 합니다. 그런 순간이 오면 망설이지 말고 내 마음이 좋다고 느끼는 쪽으로 결정하면 됩니다. 한번 정했다면 다른 선택지는 돌아보지 말고 지금의 선택에 최선을 다하세요. 20. 1km 앞을 보고 걸어라.
배우자를 고를 때 배우자의 직업이나 수입을 따지는 사람이 많은데 30년 후에도 그 사람이 똑같은 상황에 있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배우자를 고를 때는 현재의 조건이 아니라 힘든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사람인지, 꿈을 공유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사람인지를 봐야 합니다. 긴 안목을 가지고 넓은 시야에서 세상을 바라보세요. 21. 경류를 만나면 물살에 몸을 맡겨라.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이를 해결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좁은 세계에 갇혀 있으면 무엇을 어떻게 해도 좁은 시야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컨대 왕따 문제로 괴로워하는 학생이 있다면 저자는 전학을 해결책의 하나로 보고 적극적으로 고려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강해져서 이겨내야 한단다, 이런 부모의 말이 오히려 아이를 억압하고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회사에서 인간관계로 어려움을 겪거나 업무가 적성에 맞지 않아 고민하시나요? 그렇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이직이나 창업을 생각해 보세요. 달라진 환경에서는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매력을 꽃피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경류를 만났을 때 하류에서 상류로 헤엄치려고 하면 물살에 밀려서 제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물살을 타겠다고 마음을 바꾸면 힘들이지 않고 헤엄쳐 나갈 수 있습니다. 상황을 바꾸고 싶다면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공부입니다. 인도 독립의 아버지 간디는 말했습니다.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배우라. 밝은 미래를 건설하고 싶다면 일단 배워야 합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배움을 가까이 하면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22. 운이 좋은지 나쁜지는 내가 결정한다. 늘 운이 없고 재수가 없는 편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운이 없거나 재수가 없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스스로 운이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운이 없다고 한탄만 하면 의욕을 상실하고 그러면 점점 더 운도 그를 외면합니다. 불행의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반면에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밝고 긍정적이어서 그 기운이 점점 더 좋은 일이 일어나게 만듭니다.
영국 최초의 여성 총리 마가릿 대처도 이렇게 말했지요. 생각은 말이 되고 말은 행동이 됩니다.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인격이 됩니다. 인격은 운명이 됩니다. 25. 나이를 의식하지 마라. 할랜드 커널 샌더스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을 창립한 건 65살 때의 일입니다. 영국의 총리이자 세계 정계의 거물로 활약한 스탠리 볼드윈은 말했습니다. 뜻을 세우는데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나이는 꿈을 이루는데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꿈을 간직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역 공동체에 참여하여 수많은 사람과 만나야 합니다. 현실 세계의 만남을 이어가면서 가상세계인 인터넷을 활용한다면 자신이 속한 세계가 단숨에 확장될 겁니다. 29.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뜻하지 않게 상대방과 언쟁이 벌어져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 언쟁이 심해지면 싸움으로 번지기도 하지요. 화가 솟구친다면 우선은 마음이 가라앉을 때까지 시간을 두고 기다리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잠을 자는 것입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면 마음이 많이 차분해져 있을 겁니다. 중요한 문제는 하룻밤 자고 나서 냉정해진 다음에 대응하세요. 차분한 마음으로 성실하게 임하면 상대방도 머지않아 그 마음을 알고 동조해 줄 겁니다. 일본 속담에 능력 있는 매는 발톱을 숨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력이 출중한 사람은 자신의 우수한 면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논쟁에서 나 잘났다고 상대방을 눌러봤자 일시적 만족감을 느낄 뿐입니다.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준 후 어쩌면 두고두고 그 논쟁을 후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는 것이 곧 이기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진리입니다. 37. 대가를 바라고 베풀지 마라. 윌트 디즈니는 말했습니다. 준다는 건 최고의 기쁨입니다. 남에게 기쁨을 주면 나 자신도 기쁨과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내가 해준 것만큼 내게도 보답을 해주겠지, 은근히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겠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은 상대에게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대가를 바라고 호의를 베푼다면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50. 집안에서 자란 개는 바깥에서 살지 못한다.
집안에서 자란 개는 집 바깥에 풀어놓으면 살지 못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이 부모 눈에 귀여운 건 당연합니다. 그렇다고 어릴 때부터 무슨 일이나 오냐오냐 들어주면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는 어른으로 자라기 쉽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부모가 자식보다 먼저 죽습니다. 평생 자식 곁에서 모든 편의를 봐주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귀한 자식일수록 여행을 보내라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게 미리 예방하기보다는 여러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강한 의지를 가르쳐야 합니다. 도쿄대학 명예교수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고시바 마사토시는 말했습니다. 학교를 졸업한 후 스스로 얼마만큼 능동적으로 임하느냐에 따라 인생은 달라집니다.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으로 자라는 것은 성공의 밑바탕이 됩니다. 덴마크 철학자 쇠렌 키르케고르가 쓴 야생오리에 대한 에세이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매년 늦가을 무렵이 되면 오리떼가 먹을 것을 찾아 남쪽으로 날아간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오리떼에게 먹이를 주기 시작했다. 그러자 그 해부터는 겨울이 찾아와도 남쪽으로 날아가지 않았다. 굳이 떠나지 않아도 먹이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살찌고 느긋해진 오리들은 아예 날개를 관두었다. 노인이 죽자 굶주린 오리들은 먹이를 찾아 날아가야 했지만 나는 법을 잊어버려 모두 죽고 말았다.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때로는 엄격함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저자는 에필로그에서 언제라도 용기를 잃지 말아라고 전합니다. 이 삶은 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위한 당신의 인생입니다. 남의 눈은 신경 쓰지 말고 있는 그대로 당신 인생을 사세요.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잘 살았다 하고 뒤돌아볼 수 있는 멋진 삶을 꾸려나가세요. 끈기가 곧 힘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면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용기를 잃지 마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8번 들으면 2번 말하라. 영리한 인생을 사는 50가지 기술 중 몇 부분 들려드렸습니다. 책 속에는 더 좋은 내용이 많으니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